안녕하세요. 압구정 디엠피부과 신영익 원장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의 워너비인 스타들은 보여지는 것이 직업이다 보니 그야말로 피부관리, 몸매관리 등등 자기관리의 끝판왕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타고난 부분도 있겠지만 탤런트 채정안 씨가 자신의 유튜브에서 동안 피부의 비결은 돈과 시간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피부과에서 정기적으로 받는 시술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연예인들이 즐겨받는 피부과 시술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효과는 얼마나 좋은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영원한 언니 최화정 씨, 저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아마 나이를 들으시면 진짜 믿기지 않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올해로 64세라고 하십니다. 저보다 누나시더라고요. 나이보다 훨씬 더 어려 보이는 비결 중에 으뜸으로 꼽히는 게 바로 피부인데요. 대체 피부에 뭘 한 거예요? 라고 물었더니 최화정 씨의 답은 울쎄라. 작년에 울쎄라 ambassador로 발탁되기까지 했죠. 자연스럽지만 확실한 변화를 추구한다는 최화정 씨의 one pick 피부과 시술 울쎄라는 초음파 리프팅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한 점에 집중시킨 뒤 피부 안쪽에다가 열을 쏴서 노화된 지방층과 근막층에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시술입니다. 그로 인해서 노화 개선에 확실한 효과를 유도합니다. 우리 피부는 가장 위쪽에 진피층, 그리고 그 안쪽에 지방, 그리고 그 아래에 근막층으로 대별되는데요. 울쎄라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SMAS라고 하는 층에 직접 조사가 됩니다. 즉 피부 속 근막에 가까운 층까지 영향을 주어서 탄력을 높이고 심술보나 또는 이중턱 같이 무너진 얼굴선을 또렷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리프팅이 필요하지만 절개 수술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추천하는 비수술적 리프팅 시술입니다. 시술 직후에도 효과가 있지만은 2, 3개월 지나면 피부 속 콜라겐이 재생되고 더욱 뚜렷한 리프팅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비단 연예인뿐만 아니라 짧은 시간에 탄력 효과를 볼 수 있어서 바쁜 현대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울쎄라를 잘못하고 얼굴에 패임 등의 부작용이 생겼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전문가와 함께 얼마만큼의 치료가 이상적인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시술을 받는 걸 권장드리고요. 울쎄라 정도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면 마취 없이 할 수 있는 시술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울쎄라가 아파서 두려워서 못하겠다, 수면 마취도 무서워서 못하겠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항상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울쎄라가 좋고 하고 싶고 그런 분들에게는 울쎄라를 한 번쯤 경험을 해보시라고 저도 권유하고는 싶어요. 그런데 조금 있으면 울쎄라 비용이 오른다는 그러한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만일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빨리, 굳이 저희 병원이 아니더라도 빨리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배우 김성령 씨는 미스코리아 진 출신답게 외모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아름다운 분이죠. 또 부티나는 피부 덕분에 더욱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김성령 씨는 얼마 전에 한 예능 방송에서 피부 비결은 바로 써마지라고 밝혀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울쎄라가 초음파를 이용한다면 써마지는 고주파를 이용하는 시술인데요. 써마지 역시 열을 가해서 콜라겐 재합성을 촉진하는 시술입니다. 피부 진피층에 열 에너지를 가해 피부 내 콜라겐의 재생을 돕고 콜라겐 자체의 양을 늘리도록 해줍니다. 때문에 써마지는 겉으로 보이는 피부 잔주름을 완화해주며 피부가 좀 더 쫀쫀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름 개선과 탄력 강화, 피부결의 개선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대표적인 리프팅 시술 써마지. 한 번 시술만으로도 약 6개월 이상의 장기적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진피층과 콜라겐층을 자극해 즉각적인 탄력 증가, 시술 후에 2 내지 6개월 동안 콜라겐 생성이 활발해지면서 더욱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더 좋아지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써마지는 때로는 울쎄라보다 더 비싸요. 많은 양의 샷을 쓰고 비용을 높게 지불하는 대표적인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좀 더 적은 비용으로 좀 더 좋은 효과를 원하니까 써마지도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저는 써마지를 900샷 정도 하는 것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써마지는 600샷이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때에 따라서는 450샷이나 300샷만으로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치료 비용은 조금 더 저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써마지도 정말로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정도의 시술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써마지도 뜨거운 시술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요. 그래서 드물지만 특정 부위에서 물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는 고주파의 특성상 스파크라고 하는 반응이 있는데요. 스파크가 일면 약간 빨개지는 거죠. 우리가 가벼운 화상을 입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대개의 경우 그 정도는 치유가 잘 되는 수준이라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고가의 시술을 했는데 당장 좋아지고 싶은데 그런 흠집이 남으면 속상할 수 있죠. 그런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시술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시술자인 의사가 좀 더 정성껏 시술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 담백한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 채정안 씨. 그동안 피부관리에 억소리 나게 썼다고 거침없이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런 채정안 씨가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추천하는 피부과 시술은 뭐냐? 튠페이스입니다. 튠페이스는 고강도의 초음파와 고주파를 결합한 리프팅 시술로 기존 리프팅 시술과 다르게 피부 속 깊은 층부터 표피까지 다양한 층을 균형 있게 그리고 동시에 자극하여 탄력하고 리프팅 효과를 극대화하는 시술입니다. 피부 표면과 진피층을 자극해 콜라겐, 엘라스틴 생성 촉진하고요. 탄력과 리프팅뿐만 아니라 모공 축소, 피부 결 및 윤곽까지 동시에 개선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엑센트 프라임이 원래 정식 명칭인데 애칭이 튠페이스예요. 울쎄라나 써마지는 그게 정식 명칭인데 얘네들은 애칭으로 불리고 있죠. 튠페이스의 가장 확실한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튠페이스는 에너지 양을 시술의 목표량으로 결정을 합니다. 보통은 이제 60kJ, 80kJ 이런 식으로 정하는데요. 튠페이스는 이 에너지를 무조건 다 써야만 시술이 끝나게 돼 있어요. 즉, 조금 아파하시는 분은 조금 낮춰서 약하게 하더라도 그 에너지를 다 써야 돼요. 시간이 자동으로 늘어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가장 정직한 치료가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튠페이스를 의사 관점에서 보면 좀 인기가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열심히 해야 되거든. 그 정해진 시간만큼 다 해줘야 되거든. 기타 다른 장비들은 조금 아프면 좀 강도를 낮추거나 해서 빨리빨리 해버리면 그만이에요. 일정량을 정하면 그 양을 반드시 다 사용합니다.
따라서 튠페이스를 정말로 정성껏 잘 받고 나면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특히 20, 30대 젊은 분들에게는 사실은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은 화려한 미모로 예쁘다는 말밖에 수식어가 필요 없다는 한예슬 씨. 그녀의 완벽한 피부 비결은 뭘까요? 바로 더마톡신입니다. 더마톡신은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보툴리눔 톡신을 피부 표면 가까운 층인 진피층에 소량씩 주입하는 보톡스 시술법입니다. 피부 피지선과 땀샘을 조절하여 모공 축소하고 유분을 줄이는 효과, 수분 보유력을 증가시켜서 피부 속부터 촉촉해지는 윤기 효과도 나타납니다. 동시에 잔주름 펴주고 피부결 정돈하여 매끈한 피부를 완성합니다. 더마톡신은 좋은 시술이에요. 좋은 시술인데 너무 자주 맞으면 내성이 실제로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환자분은 자기 임의대로 한 달에서 두 달에 한 번씩 보톡스를 맞았어요. 그랬더니 정말 1년이 지나니까 내성이 생겨서 문제가 됐어요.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좋은 시술을 혜택을 더 이상 볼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빠지지 않으시려면 전문가와 꼭 상담하시고 본인의 자의적 판단으로 보톡스를 맞지 마시고 보톡스 효과가 있는지 또는 추가로 맞아야 되는지 또는 기다려야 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것들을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개인적 경험으로는 오래 가는 분은 9개월도 가고요. 짧게 가는 분은 3, 4개월 만에 맞아야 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정해진 어떤 검사나 테스트로 알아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맞아봤을 때 결과를 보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피부 좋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스타들의 시크릿 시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들 아셨죠? 피부 미인은 저절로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맞춤형 피부 시술을 통해 항상 최상의 피부 컨디션을 유지한다는 사실. 그렇다고 바쁜 현대인들이 피부에 무한정 돈과 시간을 투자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만 관리하면 효과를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시술 직후 과도한 자극, 사우나, 음주, 흡연은 피해 주시고 보습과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시고 피부 자극이 강한 시술과 병행 시에는 1 내지 2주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해당 시술로 어떤 효과를 바라는지, 어떤 시술이 현재 나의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데 더 적합한지 충분히 상담하시고 그에 맞는 피부과 시술로 반짝반짝하고 건강한 피부 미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